오!
좋았어!
백이십오 미터!
좋았어! 대체로 드라이버가 잘 안 맞고 특히 슬라이스 많이 나는 분들 있으시죠? 그런 분들은 다운스윙을 할 때 상체와 팔이 가장 먼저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이 다운스윙에서의 올바른 이 순서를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요. 크게 세 군데를 생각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일 번이 다운스윙을 하면은 하체가 움직여야 됩니다.
오, 잘 보인다.
오. 이렇게 가면 안 돼요. 다운스윙 하면 하체. 그래서 하체가 먼저 스타트를 끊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 흉추 있는데 여기가 먼저 와줘야 돼요. 그럼 이런 모양이 나오겠죠, 이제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팔이 돼야 돼요. 하체부터 하라고 해서 하체 갔다가 바로 팔 이런 느낌이 아니라 하체가 먼저 가주면서 흉추가 가고 그 다음에 팔. 백스윙 올라갔다가 하체가 움직이고 흉추 회전하고 그 다음에 팔과 클럽이 움직여야 클럽이 시원하게 나가면서 던지는 팔로스루 드라이버에 적합한 스윙을 할 수 있는 거죠.
오, good shot! 오, good shot! 오, good shot!